먼저 콘크리트의 결함상입니다. 콘크리트 결함은 결국은 소성 수축, 건조되면서 물이 증발되면서 수축되는 걸 소성 수축 균열이라고 그래요. 예. 수분이 증발되면서 균열이 발생하는데 이때는 bleeding 속도, bleeding은 뭐라 그랬어요? 굵은 골재라든가 골재가 쭉 깔아앉으면서 위에 있는 잉여수, 수화 반응에 불필요한 잉여수가 위로 떠오르는 거죠. 그죠? 이때 떠오르는 속도가 빠를 경우 이때 소성 수축 균열이 발생한다. 그죠? 자, 침하 균열. 다짐이 부족하고 피복 두께 약했을 때 콘크리트 철근 표면으로 해가지고 침하가 발생하잖아요. 그죠? 예, 콘크리트가 침하되면서 철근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걸 침하 균열이에요. 그 다음에 수화열, 수화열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는 균열, 수화열 균열, 온도 균열. 온도 균열이 그래요. 매스 콘크리트는 온도 균열이 발생할 수 있는 높다. 온도 균열 발생 확률이 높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부집이라든가 동바리가 변형됐을 때, 침하됐을 때, 동바리에 충격을 가했을 때도 균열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죠? 동바리 충격 주면 안 돼. 그죠? 예. 충분한 양생이 될 동안 콘크리트 측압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콘크리트 결함이 발생할 수 있어요. 나머지 사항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콘크리트 타설 중에 결함상이 발생하는 거, 침하 균열, 콘크리트 표면 침강 균열이라고 하는데 침하 균열. 철근이에요. 철근. 철근. 자, 콘크리트가 다 다짐이 불량했을 때, 피복 두께 발생했을 때, 콘크리트 표면으로 이렇게 이제 처짐이 발생해요. 콘크리트 표면이. 원래 이제 콘크리트 표면인데 이게 쭉 침해 발생하면서 이렇게 처짐이 발생해. 이때 이제 철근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균열이 발생했어요. 예, 현장 가보면 바둑판처럼 막 열십자처럼 그 사각으로 그냥 바둑판처럼 보여요. 이런 부분. 이 철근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침하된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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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하된 거예요. 이게 균열이 발생한 거예요. 실제로 자세히 보면 여기 균열이 이렇게 가 있어. 한 선만 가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침하 균열. 요 밑에는 반드시 철근이 있어요. 피복 두께가 제대로 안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다짐이 불량한 거예요. 피복, 다짐, 불량. 예. 그 다음에 매스 콘크리트 균열. 매스 콘크리트 균열이 이렇게 가요. 내부에. 내부에 온도가 뜨거워가지고 쩍쩍 갈라질 때 이 정도가 가요. 콘크리트가. 예. 그래서 결함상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드렸어요. 타설 후에 발생하는 결함. 타설 후에도 예비법 부가라든가 재심시간, 신구 콘크리트, 구 콘크리트, 신 콘크리트가 잘 관리되지 않으면 이렇게 지금 선이 보이죠. 이게 cold joint예요. Cold joint. 다시 보여드릴까요? 지금 요 선 보이죠? 이렇게. 이게 심하면 그 부분에 물이 새요. 누수가 되고 층이 져요. 예, 그런 부분 cold joint. 그 다음에 laitance. 지금 보면 콘크리트 속에 bleeding을 해가지고 bleeding 순간에 water gain, 콘크리트 상부에 water gain을 해가지고 이렇게 표면에 뽀얗게 가루가 보여요. 이게 laitence예요. 이런 laitence는 결국은 제거하지 않으면 기존 콘크리트가 이렇게 타설되는데 이 부분의 접착력을 구 콘크리트와 신 콘크리트 이 부분의 접착력을 떨어뜨린다 이거죠. Laitance 제거해줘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재료 분리. 충분하게 재료 다짐이라든가 이런 부분 다짐이 충분하지 않고 철근의 배근 강형이 1.5D 이상 확보되지 않을 때, 그죠? 피복 두께 않았을 때 이런데 콘크리트가 재료 분리, 골재가 싹 분리되잖아요. 골재가. 이게 재료 분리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부분은 결국 떨어내면 다 떨어져 나가요. 콘크리트 강도가 불리해야 된다 이거죠. 결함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경화된 콘크리트의 결함상. 경화될 때 동결융해. 물속에 있는 콘크리트 얼고 녹으면 부피가 팽창했다가 물이 얼을 때 9% 팽창하잖아요. 그죠? 균열이라든가 이런 부분 틈새에 물이 있으면 팽창이 9% 팽창한다 이거죠. 여러분들 그 물병 속에 물 넣어가지고 페트병이 팽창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동결융해. 자, 알칼리 골재 반응. 콘크리트는 알칼리예요. 골재가 황산염. 황산염을 포함한 골재가 있어요. 골재. 이런 거는 시멘트의 알칼리성과 발생해가지고 골재가 팽창을 해. 골재가 팽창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알칼리 골재 반응. 그 다음에 탄산화. 배웠죠. 그 철근 시간에 배웠지만 콘크리트에 여기 이제 수산화 칼슘이잖아요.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수화 반응은 이렇게 수화 반응 시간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수산화 칼슘, 수화 반응에 얻어진 수산화 칼슘, 물에 녹지 않는 딱딱한 콘크리트, 수산화 칼슘이 이산화탄소에 반응을 해가지고 탄산화 칼슘, 알칼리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알칼리성을 잃어버리니까 콘크리트가 탄산화가 되는 거예요. 콘크리트 염해, 염분이 갖고 있는 콘크리트가 철근, 여기는 철근이에요. 철근이 팽창하는 거예요. 탄산화도 철근을 팽창시키고 염해도 팽창시켜요. 이런 부분이 콘크리트의 결함상이에요. 자, 콘크리트 결함상이에요. 냉해를 입었을 때 동결융해, 동결융해가 발생하면 콘크리트 균열을 해가지고 콘크리트의 균열 속에 들어가 있는 물이 빵 얼면서 팝 아웃 현상으로 콘크리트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철근 노출. 요게 이제 황산염이 많이 포함된 골재예요. 골재가 알칼리와 골재 반응을 해가지고 골재가 팽창되는 거예요. 팽창되면서 표피가 약한 콘크리트가 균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균열이 발생하면 결국은 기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그림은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보수 보강 공법 설명드릴게요. 이러한 결함상이 발생하는 콘크리트는 어떻게 해야 되냐? 놔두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수 보강을 해야 되죠. 보수는 현재 상태까지 더 나빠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거고, 나빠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거고, 보강은 나빠진 상태에서 조금 더 회복시키는 거예요. 예. 회복시키는 거예요. 보강. 그래서 보강. 보수공법은 표면 처리 공법이 있어요. 콘크리트가 균열이 갔어요. 그러면 표면에다가 미세한 균열이니까 표면에다가 퍼티를, 탄성 퍼티를 바르는 거예요. 예. 충진 공법은 균열이 갔어요. 그러면 이만큼 파츠를 해내고 V 커팅을 하는 거예요. V 커팅을 하고 V 커팅 속에다가 탄성 퍼티를 충진시키는 거예요. 충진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입 공법은 여기에다가 주사기를 꽂아가지고 약액을 주입시켜가지고 균열까지 메꾸는 거예요. 균열까지. 표면 처리라든가 충진 공법은 그야말로 표면과 이런 부분을 충진하는 거지만 주입 공법은 주사기를 해가지고 에폭시를 주입해가지고 균열까지 보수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강 공법은 앵카 공법, 강제 앵카 공법. 콘크리트 부재에 균열이 갔어요. 그러면 앵카를 이용해가지고 결합시키는 거예요. 강판 부착은 강판에다가 뒤에 설명드릴게요. Prestress 공법, 치환 공법, 탄유성 보강 공법이 있어요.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그림을 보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주사기 공법이에요. 그죠? 요게 지금 현재 강판 부착 공법이에요. 강판 부착 공법. 강판 부착은 기둥과 보, 보의 기둥에 지금 요 동그란 게 뭐냐면 앵카예요. 앵카. 기둥 속에 있는 콘크리트와 잘 철판이 결합됐다. 요 철판. 철판이 잘 결합되도록 하고, 약액은 에폭시는 철판과 콘크리트 사이에 틈이 있잖아요. 이 틈. 요 위는 퍼티로 쫙 막아요. 요 부분도 다 막아요. 퍼티로. 실리콘으로 다 막고, 여기 하부에서 주입구멍이 있어요. 주입구멍. 주입구멍으로 압으로 이렇게 펌프질 해가지고 압으로 에폭시를 주입해가지고 에폭시가 위로 올라오게끔 해가지고 위에 정공구가 있어요. 정공구로 빠져나오는 걸 확인하고 딱 밑에 약 주입을 멈추고 경화를 시키는 거예요. 경화를 시키면 요 철판과 콘크리트가 앵카와 그 다음에 약액으로 충입된 에폭시가 충진되기 때문에 일체화되면서 기둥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내구성이 다시 회복되는 거죠. 그죠? 아래에 보시는 거는 탄소섬유 시트예요. 탄소섬유 시트를 먼저 A 방향으로 쫙 붙여요. A 방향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D 방향으로 붙여요. 탄소섬유를 가로 세로 열십자 방향으로 딱 붙이니까 얘가 슬라브에 단단해져요. 제가 교보 빌딩, 교보문고에 지하층에 가면 교보 빌딩, 교보문고가 있잖아요. 교보문고 하부에 리모델링 할 때 제가 밑에다가 전부 다 탄소섬유 시트를 다 발랐어요. 왜냐면 책 무게가, 도서관의 책 무게가 가장 무거워요. 예, 책 무게가 엄청나기 때문에 하부에 30년 전에 지어졌던 건물이라 가지고 하부에 내구력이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전부 다 탄소섬유 시트를 하는데 탄소섬유 시트를 가위로 잘라보면 탄소섬유 절단 가위가 있어요. 가위로 잘라보면 한 번 자르고 난 뒤에 이빨이 다 나갔어. 네, 탄소섬유 시트가 그만큼 강하더라고. 예, 잘려지긴 잘려지는데 이빨이 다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탄소섬유 시트는 열십자로 깔아줘야 이게 이제 철근 배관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얘만 쫙 발라줘가지고 에폭시로 다 바르거든요. 발라주면 내구성이 엄청 강해져요. 회복된다. 보수 보강공법 설명드렸어요. 네, 오늘 배웠던 내용, 예, 길었지만 잠깐 복습해드릴게요. 철근, 콘크리트의 재료가 아닌 것은 뭐예요? 4번 철근. 네. 굵은 골재, 잔골재, 시멘트, 혼합 재료.